바이블 GPS 제사십일 일입니다. 성경을 읽는 바른 자세. 아마 성경책 중에서 선지서가 제일 읽기 힘든 것 같습니다. 대부분 시 형식으로 기록되어 그 쓰인 단어들이 함축적이고 상징적이고 수사학적이기 때문에 의미를 금방 파악하기도 쉽지 않고 기록 순서도 과거, 현재, 미래가 뒤죽박죽입니다. 무엇보다 자꾸 무엇을 잘못했다, 잘못했다 하고 지적하는데 계속 꾸중만 듣는 것 같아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하지만 선지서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가장 선명하게 비추어주는 거울과 같습니다. 거울을 봐야 내 모습이 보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도 알려주지만 내가 누구인지도 알려줍니다. 선지서는 우리에게 너 자신을 알라고 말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불안하고 늘 만족이 없었던 것은, 내가 두려워했던 것은 죄 때문이었습니다. 진단을 바르게 해야 올바른 치료를 받습니다. 죄를 깨달아야 회개할 수 있습니다. 그 회개로 이끌어주는 책이 바로 선지서입니다. 선지서는 시내산 언약을 근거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에서 벗어나 있는지를 지적하고 다시 그 말씀의 기준으로 돌아오도록 안내해 줍니다. 너는 죄인이야 라는 말만 들으면 기분이 나쁠 텐데 시내산 언약과 신명기 말씀을 근거로 왜 죄인인지 조목조목 근거를 제시하니 아, 내가 정말 죄인이구나 깨닫게 됩니다. 또 이젠 끝이야. 넌 살 길이 없어. 죽을 병에 걸렸어. 이렇게 진단만 해주면 절망할 수밖에 없는데 이 죽음의 병에서 건져줄 사람이 오시는데 그분이 바로 메시아라고. 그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켜 주실 거라 소망을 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모습이지 하면서 새 에덴의 모습, 새 성전의 모습, 서로 사랑하고 화목하는 모습, 영광스런 하늘 보좌의 모습 등을 시적인 언어로 그려줍니다. 예수님은 이 선지서를 이렇게 한 문장으로 요약해 주셨습니다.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주님, 선지서를 읽을 때 우리 안에 회개의 영을 부어 주소서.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고집스러웠고 하나님이 아닌 내가 예배받고 싶었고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분노했습니다. 주님, 제가 우상 숭배자였습니다. 선지서는 이렇게 우리를 회개시켜서 세상 길에서 하나님 나라의 길로 돌이키게 해줍니다. 선지자는 미래가 아닌 지금 현재를 더 정확히 보게 합니다. 지금 우리의 현재가 얼마나 부패했는지, 얼마나 부서졌는지 보여줍니다. 이 현재를 고쳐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미래로 나아가도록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대언자가 바로 선지자입니다. 선지서는 어쩌면 말이 어려워 어려운 책이 아니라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기 어려워 어려운 책인지도 모릅니다.
회개를 통해 이 어려운 책이 조금은 더 쉬워지길 기도합니다. 오늘의 여정. 오늘은 북이스라엘의 멸망과 남유다의 아하스 왕에 관련된 기사를 역대기하와 열왕기하에서 번갈아 읽으며 그 즈음에 남유다와 이스라엘에 예언한 미가 선지서와 이사야 선지서의 일부를 읽습니다. 열왕기하 십육에서 십칠 장 그리고 역대기하 이십칠에서 이십팔 장은 미가와 이사야가 활동했던 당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실정을 보여줍니다. 미가 선지자는 남유다의 요담 왕, 아하스 왕, 그리고 히스기야 왕 시기에 사역한 선지자입니다. 이 시기에 이사야는 주로 예루살렘 왕실에서 사역했다면 미가는 가드 모레셋 사람으로 주로 평민을 대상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요담 왕은 웃시야 왕을 이어 다윗의 길로 행한 비교적 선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뒤를 이은 아하스 왕은 다시 바알을 섬기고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아시리아 왕에게 잘 보이고자 예루살렘 성전을 허물고 그곳에 우상의 제단을 세우고 우상 숭배를 한 악한 왕입니다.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친앗수르 정책으로 위기를 모면하고자 했습니다. 또 북이스라엘의 호세아 왕은 친애굽 정책으로 노선을 변경했다가 아시리아의 살만에셀 왕의 미움을 받아 결국은 완전히 멸망합니다. 아시리아의 식민지 정책은 인구 재배치 정책으로 서부 지역에 사는 백성들을 동부로, 동부 지역에 사는 백성들을 서부로 옮겨 살게 하는 혼합 이민 정책이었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 멀리 아시리아와 메대의 여러 성에 흩어져 섞임으로 결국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은 대부분 남유다 사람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사마리아도 이방인의 도시로 전락하게 됩니다. 이로써 아모스 선지자가 오 장 이 절에서 이스라엘이 쓰러져 다시 일어나지 못한다라는 예언이 성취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십팔 장과 이십구 장에서 하나님이 아닌 우상과 강대국의 눈치를 보는 아리엘, 즉 예루살렘의 성전 제단과 에브라임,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파에 대한 심판을 예언합니다. 또 하나님은 이들을 향한 심판의 몽둥이로 사용하신 아시리아도 결국은 심판하실 것임을 예언합니다. 그 예언대로 아시리아도 나중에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합니다. 하지만 이사야 선지자는 십일 장과 십이 장에서 메시아 왕국의 모습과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함으로 소망을 줍니다.
이런 시기에 쓰여진 미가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읽을 수 있습니다. 일에서 삼 장까지는 사마리아와 유다의 죄, 특히 지도자들의 죄를 지적하고 임박한 심판에 대해서 말합니다. 사에서 오 장은 메시아 왕국과 최후 승리에 대한 위로와 소망, 그리고 마지막 육에서 칠 장은 하나님이 진실로 원하시는 것은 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과 겸손히 행하는 것이니 회개하라고 촉구합니다. 마지막 칠 장의 십사 장 이십 절은 미가의 마무리 기도입니다. 선지자는 기도의 사람입니다. 죄를 지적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것을 가지고 중보기도 합니다. 미가는 하나님의 언약을 상기하며 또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을 의지함으로 이스라엘을 위해 중보기도 합니다. 미가의 기도문을 읽으며 하나님의 때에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과 그 성품을 의지하며 기도해야 하는지 배워봅니다. 예수 전망대. 미가서 오 장 이 절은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것을 예언한 구절로 유명합니다. 또 이사야 십일 장은 메시아가 어떤 성품의 사람이며 또 그 메시아 왕국은 어떤 모습인지 그려줍니다. 이사야 십일 장 일 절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자라서 열매 맺는다. 메시아는 다윗의 언약대로 다윗의 후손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가 다스릴 나라는 우리가 잃어버린 에덴의 모습을 회복시킵니다. 십일 장 육 절 그때에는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새끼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풀을 뜯고 어린아이가 그것들을 끌고 다니는 우리가 잃어버린 에덴의 모습입니다. 선지서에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과 그가 다스릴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너무나 많은 예언들이 나와서 한두 가지 고르기가 참 어렵습니다. 마치 선지서 전체가 죄로 말미암은 심판이 결국은 메시아가 오실 수밖에 없는 이유인 것처럼 심판과 구원, 멸망과 회복, 인간의 실패와 메시아의 승리가 동전의 양면처럼 붙어 있습니다. 선지서는 인류의 역사 속에 숨어있던 인간의 갈망을 보여줍니다. 다시 집으로, 에덴으로 돌아가고 싶은 갈망. 하나님의 창조 언약에 불순종함으로 에덴에서 추방되었던 인류. 하나님의 시내산 언약에 불순종함으로 추방되었던 유다 백성. 이들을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선지서의 약속은 우리 안에 깊은 갈망을 보여줍니다. 나도 다시 돌아가고 싶다. 그곳으로. 그곳이 어디일까요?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새끼 사자와 살찐 짐승 함께 풀을 뜯고 어린아이가 그것들을 이끌고 다니는 곳입니다. 약육 강식의 정글 같은 세상이 아니라 모두가 그냥 아무 걱정 없이 누울 수 있는 안식의 장소, 바로 집입니다. 영원한 집입니다. 아버지의 집입니다. 포로 생활은 현 인류의 상태를 말합니다. 죄의 종노릇하고 있는 인류의 현 상태입니다. 이 포로 생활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다시 아버지 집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선지서는 말합니다. 우리가 영원한 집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길이 되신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기도합시다. 아바 아버지, 아버지 말씀에 불순종하여 내 멋대로 살다가 여기저기 상처투성이가 된 우리를 그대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돌아오라고 하시는 아버지, 우리가 돌아갈 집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읽으며 그 길을 깨닫게 하옵소서. 돌아갈 길이 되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